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후아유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. 어리석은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말한다. 그들이 부패하고 더러운 일을 행하니 선을 행하는 사람이 없구나. 여호와께서는 하늘에서 모든 인간을 굽어 살피시며 지혜로운 사람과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 보려 하였으나 다 잘못된 길로 갔으며 하나같이 더러워졌고 선을 행하는 사람이 없으니 하나도 없구나. 아멘. 주님, 오늘도 주님의 이 말씀 앞에 섰습니다. 주님, 제 안에도 부패하고 더러운 일을 행하는, 행하려고 하는 죄악들이 제 안에도 많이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생각으로 많은 죄를 짓습니다. 주님께서 오늘도 인간을 굽어 살피시며 지혜로운 사람을 찾으시는데 주님, 그 기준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. 아니, 제 힘으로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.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긍휼히 여기셔야지만이 제가 그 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주님, 저의 더러워진 마음과 생각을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오늘 한날 정말 이 일상에서 하나님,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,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 오늘도 나를 쳐서 주님 앞에 복종시키며 나아가겠습니다. 주님 지켜보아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